오두막이 필요합니다.
저 말입니까? 이 정도야. 저 말입니까? 이 정도야. 일할 시간인가요? 저 말입니까? 이 정도야. 저 말입니까? 이 정도야. 일할 시간인가요? 저 말입니까? 일할 시간인가요?
오두막이 필요합니다.
으이샤, 으이샤. 일할 시간인가요? 이 정도야. 일할 시간인가요? 저 말입니까? 이 정도야. 으이샤, 으이샤. 일할 시간인가요? 어떤 일을 할까요? 저 말입니까? 일할 시간인가요? 이 정도야. 이 정도야. 일할 시간인가요? 어떤 일을 할까요? 으이샤, 으이샤. 오늘을 기다렸다.
쌀이 부족합니다. 쌀이 부족합니다. 쌀이 부족합니다. 오두막이 필요합니다.
저 말입니까? 이 정도야. 어떤 일을 할까요?
이 정도야. 으이샤 으이샤.
쌀이 부족합니다.
이 정도야. 오늘을 기다렸다. 내 활맛을 보여주마. 그동안 열심히 했습니다. 저 말입니까? 활 시위를 당겨라. 으이샤 으이샤. 어떤 일을 할까요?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그동안 열심히 했습니다. 활 시위를 당겨라. 내 활맛을 보여주마. 이쪽이다. 오늘을 기다렸다.
쌀이 부족합니다.
저 말입니까? 으이샤 으이샤. 저 말입니까? 이 정도야. 오늘을 기다렸다. 으이샤 으이샤. 저 말입니까? 활 시위를 당겨라. 이 정도야. 일할 시간인가요? 오늘을 기다렸다. 저 말입니까? 그동안 열심히 했습니다. 이쪽이다. 으이샤 으이샤. 일할 시간인가요?
쌀이 부족합니다. 쌀이 부족합니다.
어떤 일을 할까요? 내 활맛을 보여주마. 그동안 열심히 했습니다. 내 활맛을 보여주마. 이쪽이다. 내 활맛을 보여주마. 내 활맛을 보여주마. 활 시위를 당겨라. 이쪽이다. 활 시위를 당겨라. 이쪽이다. 그동안 열심히 했습니다. 활 시위를 당겨라. 저 말입니까? 으이샤 으이샤. 일할 시간인가요? 으이샤 으이샤.
그동안 열심히 했습니다. 내 활맛을 보여주마! 저 말입니까? 그동안 열심히 했습니다. 활 시위를 당겨라! 이쪽이다! 이 정도야.
쌀이 부족합니다. 쌀이 부족합니다.
이 정도야. 활 시위를 당겨라! 이쪽이다! 내 활맛을 보여주마! 그동안 열심히 했습니다. 활 시위를 당겨라! 그동안 열심히 했습니다. 내 활맛을 보여주마! 이쪽이다! 저 말입니까? 으이샤 으이샤. 어떤 일을 할까요? 오늘을 기다렸다! 으이샤 으이샤. 내 활맛을 보여주마! 내 활맛을 보여주마! 저 말입니까?
쌀이 부족합니다. 쌀이 부족합니다. 나무가 부족합니다.
이 정도야. 활 시위를 당겨라! 그동안 열심히 했습니다. 이 정도야. 일할 시간인가요? 저 말입니까?
쌀이 부족합니다.
오늘을 기다렸다! 활 시위를 당겨라! 일할 시간인가요? 이 정도야. 어떤 일을 할까요?
오두막이 필요합니다.
이쪽이다! 저 말입니까? 이 정도야.
쌀이 부
내 활맛을 보여주마! 그동안 열심히 했습니다.
쌀이 부족합니다.
이쪽이다!
내 활맛을 보여주마! 내 활맛을 보여주마! 그동안 열심히 했습니다. 활 시위를 당겨라! 이쪽이다!
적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그동안 열심히 했습니다. 내 활맛을 보여주마!
쌀이 부족합니다.
이쪽이다! 저 말입니까? 활 시위를 당겨라! 이쪽이다! 내 활맛을 보여주마!
쌀이 부족합니다. 쌀이 부족합니다. 쌀이 부족합니다.
부처님의 힘으로 소승을 찾으셨습니까?
오늘을 기다렸다!
최선을 다해보지요.
으이샤 으이샤!
부처님의 힘으로 최선을 다해보지요.
그동안 열심히 했습니다.
도승이 나서겠습니다.
저 말입니까? 오늘을 기다렸다!
저도 이제 늙었나 봅니다.
활 시위를 당겨라!
나무가 부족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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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가 부족합니다.
부처님의 힘으로 최선을 다해보지요. 도승을 찾으셨습니까? 부처님의 힘으로 도승을 찾으셨습니까?